영양이 풍부한 알팔파, 새싹채소 기르기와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새싹채소는 다자란 채소에 비해 영양이 풍부하며 물을 잘 주고 습도와 온도를 맞춰주면 잘 자랍니다. 한여름 너무 더울 때를 제외하고는 실내에서 키우기 적당합니다. 지금 겨울이라서 옥상 텃밭에서 채소가 나오지 못하므로 채소를 덜 먹게 되어 사다 먹는 것보다는 직접 키우면 어쩐지 더 열심히 먹게 되기도 하므로 새싹을 키워보기로 했습니다. 오래전에 새싹을 키울 때는 대나무 소쿠리나 플라스틱 바구니 등 물빠짐이 좋은 그릇에 씨를 뿌리고 물을 수시로 주면서 키웠는데 이번에 시간 절약을 위해서 자동 물 분사를 하는 자동 새싹 재배기 청시루를 새로 구입하여 키워봤습니다. 우선 농약 등이 첨가되지 않은 새싹 전용 씨앗을 구해서 물에 여덟 시간 정도 담구어 두세 번 헹구고 한 겹으로 얇게 씨를 뿌려주고 하루나 이틀 동안은 분무기로 물을 하루 사오 번 줍니다. 씨앗이 겹치면 아래 부분 씨앗은 안 나오기도 하므로 얇게 펴주는 것이 좋습니다. 싹이 틀 때까지는 뚜껑을 닫아서 그늘을 만들고 수분 증발도 막아줍니다. 일반 그릇에 키울 경우는 싹이 트면서 뿌리가 내리면 물이 닿을 정도의 그릇을 아래 받쳐주거나 물조리개로 물을 뿌려주며 물 받침통을 놓아줍니다. 처음부터 자동 물 분사기로 물을 주면 작은 씨앗의 경우 씨앗이 움직여서 한 곳으로 몰리기도 하므로 분무기로 살살 물을 뿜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싹이 조금 나오고 뿌리도 조금 나와서 자리를 잡는 이틀 정도 후에는 자동 분사를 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오에서 칠 일 지나면 수확이 가능한데 수확 후 샐러드나 비빔밥, 나물무침, 된장찌개 등에 넣으면 감칠맛 나고 싱싱한 채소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 키운 알팔파는 콩과 식물이므로 생으로는 약간 비린 듯하고 풋풋한 맛이 나며 살짝 익히면 고소하고 감칠맛이 납니다. 저희는 자동 재배기를 사용해 키웠는데 한 시간에 일 분 정도씩 물을 자동 분사해주므로 새싹이 좀 더 빨리 자라고 고인 물이 아니고 스스로 순환을 하니 뿌리도 먹을 수 있습니다. 재배기통의 물은 정수기 물이나 생수 등을 하루 한두 번 갈아줍니다. 오에서 칠 일 후에 수확하면 되는데 중간에 하나씩 맛보면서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자라면 수확합니다. 욕심에 좀 더 키우다가 부쩍 자라면 새싹 특유의 감칠맛은 사라지고 영양도 적어집니다. 가장 맛있고 연할 때 수확해서 드세요. 알팔파 효능으로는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 아르기닌, 리진, 스레오닌 등 항산화 물질과 염증, 산화 방지, 디엔에이 손상, 뇌 손상, 뇌졸중, 칼슘 흡수, 비타민 A, C, K, U 등 영양소가 풍부하며 콩과 식물로 에스트로겐이 들어있어 갱년기 여성들에게 좋습니다. 단백질, 망간, 엽산, 철, 사포닌이 들어있으며 당뇨 예방, 인슐린 분비, 변비 예방, 대장암 예방, 피부 상태 개선, 안면홍조 등에 좋습니다.
살짝 데쳐서 소금 넣고 무쳐도 고소하고 맛있으며 샐러드나 된장국, 나물 등으로 먹으면 맛있습니다. 알팔파에 들어있는 카나바닌 성분은 햇빛이나 불빛을 받아서 초록색으로 되어야 카나바닌 성분이 분해되어 안전합니다. 수확 직전에 잎의 색상이 초록이 되었는지 확인하고 빛을 쪼여주고 초록색일 때 수확합니다. 알팔파 성분을 참고하여 임신부, 루푸스 환자, 혈액희석제 복용 환자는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소하고 풋풋하고 영양이 풍부한 알팔파 기르기와 효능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